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시편 121편 1절로 시작해서 오늘은 정말 힘이 되는 성경구절 10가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솔직히 살다 보면 아, 정말 힘들다, 누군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2000년 전에 기록된 이 말씀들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 마음을 콕 찌르고 위로해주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가 살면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힘내인데 막상 정말 힘들 때는 이 말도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힘내라고 힘이 어디 있어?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성경은 다른 접근을 해요. 힘내라가 아니라 힘이 어디서 오는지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먼저 시편 121편 2절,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말씀이 주는 위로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죠. 문제가 아무리 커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거예요. 두 번째로 이사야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 말씀 정말 좋아요. 독수리가 날개를 펼치고 상승기류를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자연스럽게 높이 날아오르는 것처럼요. 세 번째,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구절이에요. 내가 할 수 있어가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어라는 게 포인트죠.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거예요. 네 번째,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정말 놀라워요. 좋은 일만 선을 이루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지금 힘든 일도 나중에 보면 의미가 있을 거라는 희망을 주죠. 다섯 번째, 마태복음 6장 26절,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새들도 하나님이 먹이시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 얼마나 더 소중하겠어요? 걱정하지 말라는 따뜻한 위로예요. 여섯 번째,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상황이 좋을 때만 느끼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일곱 번째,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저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은 정말 실용적이에요. 걱정과 염려를 혼자 끌어안고 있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니까요. 여덟 번째, 고린도후서 12장 9절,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더 잘 드러난다는 놀라운 역설이에요. 약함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홉 번째, 여호수아 1장 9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어디를 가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에요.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주는 말씀이죠. 마지막으로 10번째, 예레미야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은 힘들어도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다는 거죠. 이 10가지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건 성경이 우리에게 힘내라고 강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를 사랑하고 돌보는 하나님이 계셔. 그분이 너와 함께하고 계셔라고 말해주는 거죠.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누군가 손전등을 비춰주는 것처럼 이 말씀들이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말씀들이 더 절실하게 느껴져요. 경쟁은 치열하고 불확실성은 커지고 혼자 견뎌내야 할 것들이 많아졌으니까요. 그런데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다른 시각을 제공해줘요. 모든 걸 네가 해결할 필요는 없어. 더 큰 분이 너와 함께하고 계셔라는 거죠. 물론 이런 말씀들을 읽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마법처럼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여전히 현실은 현실이고 우리가 할 일은 해야 하죠. 그런데 이 말씀들이 주는 건 다른 차원의 힘이에요. 상황은 그대로여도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함께 싸우는 거라는 확신. 지금의 어려움이 영원하지 않다는 희망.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는 따뜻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도 혹시 힘든 일이 있다면 이 10가지 말씀 중에서 하나라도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니까요.